지역 이슈를 속 시원히 풀어보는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부천시의회 후반기 의장 선출이 쉽지 않습니다. 이동현 의원 사퇴로 공석이 됐지만 선출 방식을 두고 의견이 엇갈리고 있는데요. 민주당은 의총을 통해 또다시 추대 아닌 경선을 확정 지었는데 구체적인 일정을 확정 짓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혼돈의 부천시의회 의장 선출 언제쯤 마무리될 수 있을지 부천시의회 박정산 의원 그리고 곽내경 의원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두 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경선으로 의총을 통해 결정이 됐습니다. 그런데 추대냐 경선이냐 이번에도 의견이 팽팽하게 갈렸다고요. 좀 분위기 전해주시죠.
7월 31일 오전 10시에 이제 더불어민주당 19명의 의원들이 의원총회를 했습니다.
네.
의원총회를 해서 그 총회 내용은 이제 의장과 관련된 내용으로 의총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이제 의원총회를 했는데, 거기서 이제 의장의 선출에 관련된 이야기들에 각자 의견을 좀 들어보고 또 어떤 방법이 좋은지, 일부는 추대하자고 하고 일부는 이제 재선이 또 출마 의사를 밝혔으니까 경선을 하자고 하는 이런 논란은 계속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걸 거기서 결국은 좀 정리를 해가지고 원만한 의회 모습을 좀 보이자라고 이제 이런 내용들을 이야기를 깊게 할 줄 알았더니 그런 내용들을 그렇게 깊게 안 하고 그냥 어떤 방법이 좋으냐, 이게 이제 그냥 결론을 가지고 이야기가 된 거죠.
네. 그럼 뭐 서로 이견만 확인한 그런 자리였던 건가요?
이제 이게만 확인을 하고 대안을 찾아서 좋은 방법을 찾으려고 만난 자리였는데, 거기서 추대를 할 건지 아니면 경선을 할 건지를 정하자고 이제 이런 내용이 나온 거죠.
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런 거와 관련돼서 이제 투표를 하게 된 거죠. 전체 의원들이.
네.
투표를 해서 결과는 이제 10대 9로 경선을 하자가 이제 10, 그리고 추대하자 9명 이렇게 이제 결정이 돼버리니까 의원들 간에 그러면 경선하는 거다 이렇게 해서 이제 경선하는 걸로 확정을 짓고 의총을 끝낸 거죠.
네. 근데 사실 지난번 선출에서 이 관례를 무시하고 경선으로 선출을 했다 이렇게 후폭풍이 컸는데 다시 경선으로 한다는 게 사실은 부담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관례라는 것보다 경선이 가장 민주적인 방법이죠. 민주적인 방법인데 그동안 관례를 따랐던 거는 역대로 같은 그 선수의 의원들이 이렇게 두 명씩 있었어요, 보통. 그래서 거기서 연장자가 뭐 전반기하고 이제 나중에 나이 적은 분이 이제 후반기하고 이렇게 해서 서로 교통정리가 됐는데, 이번에는 후보가 세 명이 나와버리니까 그 세 명을 가지고는 <clears throat> 전반기에 김동희 의장이 하고 이제 뭐 강병일, 이동현 여기 경선이 된 거죠.
네.
삼선들끼리 경선을 했던 것이지 그 관례라고 이야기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민주적인 방법은 경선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가장 민주적인 방법을 선택한 거다라는 설명이신데 또다시 경선으로 선출을 하게 됐어요.
예.
야당에서는 어떻게 보세요?
지난 이제 7월 16일 날 이동현 의장이 사퇴했습니다. 사임했고 7월 17일 날 우리가 이제 본회의에서 이제 의결을 했어요.
네.
근데 오늘로 한 3일 빠진 한 달이 됐어요.
네.
그런데 그동안 민주당이 뭘 했냐면 추대냐 경선이냐 그거 이제 하나 결정했습니다. 한 달 동안. 한 달여 동안 추대냐 경선이냐를 겨우 결정했는데 그 다음에 대한 그런 과정이 지금 무엇 하나라도 또렷이 나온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지금쯤이면 원래 우리가 이제 야당에서는 8월 한 10일 정도 지금 즈음 해서 원포인트 의회를 하겠다는 그런 이때 그 의견이 있었어요, 당시에.
네. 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의견이 분분했지만 이제 좀 개진하지 않았고 묵인 이제 좀 기다려드린 거죠. 기다렸는데 8월 10일 이쯤에 했는데 아직까지도 아무런 일정도 오지 않았고, 그리고 본인들 지금 추대냐 경선이만 결정했지 어떻게 경선을 할 것인지 누구를 어떻게 경선할 건지 아무것도 또렷이 나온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계속 쳐다만 보고 있는 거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얘기했던 게 이번에는 민주당이 책임 있는 자세로 민주당에서 의장 후보를 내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했던 겁니다. 그리고 시민들도 이제는 쟤네 뭐 하고 있나 진짜 이러고 있어요. 그러니까 눈총이 아주 따갑습니다. 그리고 이미 눈밖에 나 있는 상태예요. 그렇다면은 좀 더 구체적인 계획과 일정들을 야당에게도 통보하여야 하고, 그리고 시민들에게도 설명이 가능해야 되는데 지금 시민은 시민대로 설명이 불가능한 상태이고 우리 야당에게도 어떤 이야기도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조만간에는 야당에서도 뭔가를 제시를 해야 할 것이고, 그리고 조금은 더 책임 있는 자세로 이렇게 당내에서도 처리를 못할 거면 후보를 내지 말아야죠. 적어도 이번에는 후보 내지 말고 책임 있는 자세로 본회의장에서 27명의 모든 의원이 후보가 되어서 아주 공정하게 선출하면 됩니다. 근데 아주 간단한 방법을 놔두고 왜 이번에는 이렇게 질질 끄면서 이거 자체가 자리 싸움으로밖에 보지 않아요. 시민들의 눈에 있어서는 아주 눈살 찌푸리기 일쑤입니다. 그러니까 조금은 의연하게 차라리 본회의장에서 결정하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시민들이 보기에는 사실 이게 굉장히 볼썽사나운 모습일 수가 있거든요. 야당에서는 한 달여의 시간을 그냥 기다리고 있었다. 앞으로는 행동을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시의회에서도 이 부분, 그러니까 외부의 시선에도 신경 쓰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이제 7월 31일 날 이제 어떻게 의장을 선출할 건지에 대한 결정을 했어요.
네.
결정을 하고 이제 한 10일 정도 지났는데 이제는 이제 의장 선출을 해야죠. 저희도 이제 그런 부분들이 되게 이제 시민들한테 죄송스럽고 걱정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삼선과 재선이 이제 경선을 해야 된다는 이런 부담감이 조금 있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민주적인 절차를 지켜야 되니까 그렇게 하는 것이고, 지금 양 후보 간에 이제 물밑에서 계속 이제 협상을 하고 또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나름대로 이제 의원들을 다니며 설명을 하고 이제 그렇게 있어요. 이제 굳이 말하면 선거운동 비슷한 형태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래서 그거를 조금 시간을 준 거죠. 이게 뭐 지금 정하지 않고 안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그래서 시간을 줬기 때문에 다음 주 정도는 일정을 잡아서 이미 이제 한번 의장 선출에 관련된 방법이나 어떤 경선 룰 이런 게 다 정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할 건데 조금만 기다려주면 이제 의회에서 이제 우리 민주당에서 결정을 해서 아마 의장을 선출해서 9월 임시회는 새로운 의장이 이제 의회를 총괄할 걸로 그렇게 좀 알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 그래요. 통합당의 경우는요, 책임지는 의미에서 후보를 내지 말아달라 이런 입장을 밝혔는데 그 이후에는 사실 별다른 액션은 없었어요. 앞서 한 달여의 시간 뭘 했나, 기다리기만 했다라고 표현을 하셨는데 바깥에서 보면 이 야당으로서의 존재감이 좀 부족하지 않나. 그래서 부천시의회 의장 선출과 관련해서 통합당 차원의 추가 대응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네, 맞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민주당에서 계속 요구를 저희도 어떻게 됐느냐 계속 이제 확인을 하였고 대표 간에 근데 좀 기다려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기다렸습니다.
네.
그래서 그 기다린 거에 대해서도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기다렸고 지금은 이제 한계가 왔어요.
네, 네.
저희도. 그래서 안 그래도 저희가 14일 날 금요일 날 의총을 마련해서 저희의 입장을 좀 밝힐 계획인데 지금 우리가 볼 때는 이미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10일을 드렸고 10일을 드렸다고 하지만 저희는 그렇게 보진 않아요.
네, 네.
이미 7월 달부터 이 공백 기간이었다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후반기 의회가 아직 출범조차 하고 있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민주당 내 그런 당의 문제들을 자꾸 의회로 통과시키는 거는 저는 바라는 바가 아니고 뿐만 아니라 늘 저희가 와서 하는 이야기가 그거예요.
네, 네.
부천시 의회가 민주당이 다수이지만 민주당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여와 야가 있고 그리고 우리가 일하는 곳을 바라보는 곳은 부천시의 전체적인 부천 시민을 위한 곳이지 민주당의 것을 기다리기에는 지금 너무나 시간이 많이 흘렀고 그 의회는 우리 아주 소소한 얘기예요.
그렇죠.
총람이 나오잖아요. 수첩이 나오고 의원들이 어떤 위원회를 속하고 의장이 누구냐 부의장이 누구냐 이렇게 큰 이렇게 사진이 들어있는 총람이 나오는데 그거조차 아직 나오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유관기관들은 불편해하고요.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한 책임을 좀 지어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하고 <clears throat> 이제는 야당에서도 목소리를 낼 것이고 그리고 기다려달라는 거에도 한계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후반기 의회를 제대로 출범하기 위해서는 지금 속도전을 펼치셔야 될 일입니다. 지금 10일과 10일 줬고 운동할 수 있는 기회 그거 이미 끝났습니다. 그거는 이제 더 이상 좀 배려해달라는 거는 이제 시민들은 기다리기가 답답합니다.
이미 시간이 많이 지체됐고 그래서 좀 속도 있게 진행이 돼야 할 텐데요. 현재 후보군이 강병일 의원 그리고 박병권 의원이 유력합니다. 그 경선을 주장하는 의원이 많았다는 것 자체가 강병일 의원에게 불리해진 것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그거는? 두 분?
꼭 그렇게 볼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제 경선을 하자는 게 10명의 의원들이 그 경선 쪽을 선택을 한 거지 후보를 선택하는 거는 다른 문제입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볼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일단 경선을 해보면 어디가 유리할지는 이미 의원들은 대부분이 다른 내용이 있어도 마음의 표를 정해놓고 있기 때문에 아직 내가 볼 때 한 두세 분들은 그걸 결정을 안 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시간도 좀 버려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후보를 선출을 해야죠.
야당에서는 어떤 후보를 염두에 두고 있습니까?
염두한 후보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후보를 내지 않았으면 좋겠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후보를 못 낼 정도로 어려운 과제라면 민주당에서 그냥 안 내야죠.
네. 네.
안 내야 되는 것이 맞고, 내지 않아도 분명히 우리 27명의 의원들이 잘 뽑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정리되지 않은 과제들을 떠안고 시간을 질질 끌기보다는 그 정리되지 않은 상태로 우리 또 이미 후보가 누구인지 다 알고 있거든요. 그렇다고 우리가 야당에서 후보 내지 말라는 뜻이 야당에서 하겠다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후보를 내지 말라는 것은 그 책임 있는 자세를 우리 본회의 모두에게 기회가 돼서 모두가 함께 공정하게 선출하자는 뜻이기 때문에 정리되지 않으면 그냥 오시기 바랍니다.
네.
그냥 제발 부탁인데 이제는 정상화를 위해서 노력을 해야지 누구를 뽑을 것이냐를 자꾸 초점을 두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여와 야의 목소리가 지금 이렇게 다릅니다. 이렇게 되면 제3의 인물이 나올 가능성도 있을 텐데 지금 최성훈 당대표도 언급이 되고 있는데 이 최 대표의 출마 가능성은 어떻게 점쳐볼 수가 있을까요?
먼저 이제 우리 곽내경 의원께서 의장을 내지 마라 하면서 또 의장을 또 빨리 안 뽑은다고 이렇게 이야기가 참 어려운 <laughs> 문제네요. 어려운 문제인데, 일단 현재 우리 민주당의 대표를 맡고 있는 최성훈 대표가 의원총회에서 경선으로 결정을 하고 나서 나도 그러면 출마 의사가 있다라고 이런 입장을 좀 밝혔어요.
네. 네.
밝혔는데 최성훈 대표 같은 경우는 사실 친화력도 좋고 정치적 감각도 있고 그렇습니다. 좋은 장점을 많이 가지고 있는 의원인데, 거기가 이제 우리가 부천에 4개의 국회의원 지역구가 있는데 거기가 이제 병 지역구입니다. 이제 병 지역구에 강병일 전 대표가 이제 의장 후보로 나와 있어서 그 지역으로 이제 그런 내용들이 좀 안배가 돼야 될 부분도 있고, 두 분이 교통 정리가 돼야 되는데 강병일 전 대표야 의장으로서 1순위로 계속 이제 의장직을 수행하려고 이제 그걸 목표로 하고 있는데 거기 내부에서 또 다른 분이 나온다는 거는 현실적으로 조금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만 개인 의사는 존중해야 되고 거기에 관련돼서 내부 교통정리만 되면은 출마하는 거에 그렇게 문제가 되다고 생각은 하진 않습니다.
네. 네. 그래요. 개인이 출마 의사를 밝힌 만큼 만약에 선출이 된다면 그러면 민주당의 경우 당대표를 다시 선출해야 하는 건가요?
이제 결론은 이제 그렇게 되는 것이죠. 대표를 이제 사퇴를 하면 대표를 다시 선출해야 되는데 그런 경우에서도 뭐 또 후보가 두 명이 나오면 경선을 해야 될 거고 한 분만 나온다 하면 추대로 이렇게 정리가 돼야죠.
네. 그래요. 아직은 민주당에서 좀 당 내에서 정리되지 않은 부분, 이 부분 때문에 좀 많은 분들이 답답해하시는 것 같은데 얼마 전에 선출된 당대표의 시의장 출마, 이걸 또 야당에서는 <laughs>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이제 말씀하셨지만 우리는 여당에서 당대 그 시의장을 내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겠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못 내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내지 말라는 건데 그 와중에 또 한 분이 더 나오셨어요. 근데 저는 이제 이런 거예요.
네.
당대표라고 해서 뭐 출마 의사를 밝히지 못하리라는 법은 없습니다. 그런 규정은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본인 개인의 의사는 존중해줘야 된다고 보고 이미 추대가 아닌 경선이라면 누구라도 후보로 나올 수 있다는 부분은 저는 열려져 있는 거는 옳다고 봅니다.
네, 네.
다만 어느 지금 특정 지역에 굉장히 쏠림 현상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부천시의 그 민주당이 모두 차지하고 있는 이런 민주당이 독식하고 있는 것도 문제지만 민주당 내에서도 어떤 특정 지역이 계속 쏠려 있는 거는 아무래도 균형적인 차원에서는 그렇게 시민들의 시각에서 아이고 다 하네 막 이런 시각이 좀 있습니다.
네.
하지만 그 부분에 대한 부분은 그 강병일 우리 전 대표님과 최성훈 현 대표 두 분께서의 조율의 문제인지 아니면 그 지역구 내에서 조절의 문제인지 그건 민주당의 사정이기 때문에 저희는 잘 알지 못합니다만 저희가 바라볼 때는 누구든지 민주당에서 굳이 후보를 내신다면 좀 더 빠르게 그런 자기 개인의 이익이 사익을 떠나서 정말 좀 그런 마음을 가지고 편안하게 좀 통합과 화합을 할 수 있는 후보를 빨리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게 아니시라면 당연히 후보 내지 마시고요.
이미 지체되고 있는 만큼 아주 적절한, 아주 적합한 인물이 이번에는 돼야 할 텐데 도덕성 검증에 관해서 아마 관심이 많으실 것 같아요. 당 내부에서 충분히 이게 검증될 수 있으리라 이렇게 판단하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이제 도덕성 문제도 지금까지 이제 언론을 통해서 나온 몇 가지들이 있는데 그거는 본인들이 이미 해명을 다 했습니다. 해명을 했고 또 본인들이 해명하는 거를 우리가 들었을 때는 그렇게 크게 문제되지는 않는다. 이게 뭐 법적인 문제도 아닌 것이고 일반적인 사회 통념상 좀 그랬네 이런 정도이기 때문에 그거를 우리가 후보가 자격이 안 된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하기는 좀 무리가 있는 것이죠.
네.
그래서 두 후보의 의견은 존중하고 그런 내용들은 이미 조금씩은 소명이 된 걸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사실 이 후보 검증 문제는요, 민주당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애초에 시의원 후보 검증부터 당내 시스템이 잘 작동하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시민들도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데 어떠세요?
그러니까 시의원이 되는 과정에서의 후보 검증인지 의장의 후보로 된 분에게 대한 검증인지 이거는 좀 투트랙으로 나누어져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시의원으로 되는 후보의 검증에는 분명히 당에서의 역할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여기선 다루기는 맞진 않는 것 같고, 의장이 되려는 후보에 대한 시스템 검증이나 이런 부분은 아직 없습니다.
네.
그러면 그거를 이제 어떤 위원회를 편성해서 할 것인지 아니면 시민이 할 것인지 누가 할 것인지 당에서 할 것인지 그런 전체적인 검증 시스템 자체가 없었고 아직까지 도입하려는 그런 계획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 이번에 이제 약간의 문제가 됐고 이런 과정에서 우리가 이런 게 필요하지 않느냐 문제 제기가 분명히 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저희는 이제 좀 의회 차원에서라도 의장을 선출할 때 이 후보에 대한 검증에 대한 어떤 필요성, 그리고 그렇다면 누가 어떻게 할 것인지 그런 위원회를 정할 것인지 아니면 당에서 하도록 그걸 요청할 것인지 당의 기구에, 그러니까 이런 거를 좀 검토해보고 어떤 규정이나 어떤 그런 거는 한번 고민해 봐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이제는요.
네. 지금 이런저런 논란으로 부천시의회 의장 선출이 계속 지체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8대 후반기 의장 정말 언제쯤 선출되나요? <laughs>
네, 빨리 의장을 선출해서 원만한 의회를 운영해야 되는 게 이제 목표입니다.
네.
목표인데 지금 8월 초에 계속 그 폭우로 인해서 사실은 그 의원들께서 지역의 그 폭우 피해 복구나 이런 거에 계속 그 집단 민원으로 그 지역 주민들하고 뭐 간담회도 있고 그런 일정들을 통보를 해주니까 의총을 소집을 하고 싶어도 당장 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음 주 정도는 이제 의총을 소집을 하고 이런 문제들을 최종적으로 결정을 해야죠.
다음 주. 네.
그게 이제 우리 민주당의 이제 집행부의 이제 현재 생각은 그렇습니다.
네, 좀 속히 마무리가 돼야 하겠고요. 당선이 된다 하더라도 그 선출 과정에서 당내 의원들 간의 갈등이 좀 심해져서 봉합에 어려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거든요.
네, 그거는 그렇게 보지를 않습니다. 왜 그렇게 보지를 않느냐면은 이게 후보들이 나를 지지하는 의원들이 누군지를 이미 다 알고 있고 그거를 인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중간지대 한두 명의 의원들로 인해서 이 당락이 결정되는 문제라 그렇게 뭐 후유증이 이렇고 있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앞전에 두 의장 한번 선출했을 때도 후유증은 없었고요. 조금 이제 서로 입장들이 있고 매일 얼굴을 보는 그런 의회다 보니까 서로 이제 만나서 옛날처럼 밝고 쾌활하게 웃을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이 조금 있는데 그거는 뭐 시간이 지나면 금방 극복이 되고 둘이 만나서 뭐 식사 한번 해도 해결되는 문제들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후유증 같은 거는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번에 의장이 선출된다면 좀 어떤 리더십이 필요할까요? 야당에서는 어떤 리더를 원하세요?
이제 저희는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우리가 어떤 그 막 어떤 수장 막 이렇게 막 바라는 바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하지만 정말 이렇게 평화롭고 통합과 화합이 정말 정말 진짜 실제로 해줄 수 있는 그런 분이 오셨으면 좋겠고, 그게 여당 간의 문제들도 다 해결되어야 되고 여야의 문제들이 많잖아요.
네.
그리고 또 그 집행부와의 관계 이런 모든 거를 좀 원만하게 좀 통합과 화합을 해줄 수 있는 마음이 통 크고 넓으신 분이 좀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제 1분여 남았습니다. 산적해 있는 현안이 굉장히 많아서 의회가 해야 할 일도 많은데요. 간단하게 우리 박 의원님 마무리해 주시죠.
네, 우리 그 코로나19로 인해 가지고 의회 일정들의 예산들을 거의 대부분 반납을 했습니다. 그래서 국외 출장이나 이런 문제들을 이미 전반기에 반납을 했고, 이 후반기에도 국내 의원들 벤치마킹이라든지 아니면 위원회별로 지역 현안들 견학 이런 것들 예산들을 거의 50% 삭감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산적한 현안은 우리 시에 이제 코로나19와 관련된 집중적으로 투여해야 될 예산 이런 문제들을 따지고 짚어서 거기에 투여해야 되는 그런 게 좀 빠른 앞으로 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자, 부천시의회 의장 선출과 관련된 내용 오늘 짚어봤습니다. 헬로 이슈토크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